그 초거대 모델을 하나 돌려가지고 어떤 학습을 하나 시키는 데만 해도 어마어마한 전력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수천 가구가 일 년간 사용할 정도의 전력이 들어간단 말이죠.
전 세계에서 어떤 만들어진 그 벙커, 그러니까 본거지가 있는 거죠. 신약을 연구하는 본거지가 있어서
약간 그 아바타 같은
<laughs> 네, 약간 네, 그런 느낌으로.
아, 아바타처럼.
생명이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태양계 내 천체.
네. 아.
사실 환경이 거기랑 비슷하잖아요.
네. 실제로 어느 정도는 좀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굉장히 가까운 기술이고.
그래서 연구 장소만 바꿔도 어떤 개발의 효율성이 확 극대화되는 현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장소의 선정이 좀 중요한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프랭크 엠씨 황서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 한 번쯤 해볼 법할 상상을 들고 왔습니다. 과학의 눈으로 우리의 상상을 파헤쳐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부산대 지질환경과학과의 김기범 교수님, 그리고 과학 커뮤니케이터 과학드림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교수님께서는 지질환경과학과에서 어떤 연구하고 계세요?
아, 네. 그 지질학이라는 학문은 그 암석에 기록된 지구의 역사를 이제 공부하는 학문인데요. 저는 그 중에서도 그 자갈 모래 같은 걸 퇴적물이라고 하는데 그 퇴적물이 퇴적되는 현상하고 네. 그리고 화산 활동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도 함께하는 네. 과학드림님 소개해 주시죠.
아, 네, 저는 과학 동영상 크리에이터 과학드림이고요. 이프랭크에 고정이 되는 그날까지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두 분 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요즘 이제 어딜 가나 에이아이 얘기가 안 나오는 데가 없죠. 뭐 관련주 주가도 쭉쭉 오르고 있을 만큼 아주 뜨거운 이슈인데요.
네.
두 분은 평소에 에이아이 좀 활용하시나요?
아, 저는 약간 그 에이아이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습니다.
네.
에이아이가 너무 이렇게 일반화되면 네. 어떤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직업이 없어질 것 같다.
아.
지질학자들이 굳이 안 가도 로봇과 에이아이가 뭔가 가서 다 조사를 하는 그런 시대가 올까 봐 약간 걱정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과학드림님은 뭐 영상 만들거나 하실 때 좀 활용하세요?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 제가 최근에 만든 것 중에 그 화산 심해 열수구 근처에 사는 비늘발 고둥이라고 하는 다, 고둥이 있거든요.
네.
네, 심해 열수구에 사는 생물이다 보니까 얘의 움직임을 찍은 영상이 없어요.
음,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심해 열수구 사진이랑 그 달팽이 사진이랑 잘 조합해서 에이아이한테 의뢰를 하면 이제 그 달팽이가 심해 열수구 주변을 기어다니는 음. 영상 같은 걸 만들어준다던가.
네.
근데 이제 물론 그거를 에이아이로 만들었다고 표기는 하긴 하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유용하게 활용하기는 좋죠.
음.
네.
뭐 이제 일을 할 때도 그렇고 실제로도 에이아이 뭐 활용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제 뭐 혹시 주식 투자도 관련해서 교수님 좀 하세요?
아, 저는 좀 그런 쪽에 많이 어두워가지고, 예, 사실은 좀 그런 걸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네.
과학드림님은 조금 하시나요?
저는 그 지난화에 금은 실패했지 않습니까?
아, 네, 네.
금은 이제 들어가지 못했는데 다행히 에이아이 쪽은 좀 사전에 갖고 있었던 게 몇 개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요즘에는 조금 요것 때문에 그래, 그래도 계좌가 괜찮네요.
네, 부럽습니다. 아, 아. 이제 에이아이 열풍이 막 일면서 요즘 또 주목을 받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폐광입니다. 사실 폐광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 버려진 장소처럼 좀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로 최적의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갑자기 폐광이랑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고 하면 약간 이게 조합이 뭔가 이상하거든요. 그게 적합한 장소인 이유가 있나요?
챗지피티라는 아주 그 초거대 모델을 하나 돌려가지고 어떤 학습을 하나 시키는 데만 해도 어마어마한 전력이 들어가요. 거의 수천 가구가 일 년간 사용할 정도의 전력이 들어간단 말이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마어마한 열들이 발생하게 될 건데 그 열을 어떻게 식히느냐. 그걸 식히지 못하면 결국은 성능이 저하되거나 어떤 시스템이 다운되거나 네. 그럴 수가 있는데 결국 그것이 관건이고, 두 번째는 이제 아직은 에이아이가 약간 이렇게 보조적인 도구로서 사용이 되고는 있지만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핵심적인 어떤 도구가 될 거란 말이죠. 이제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어떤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사보타주를 한다든지 교란을 한다든지 뭐 데이터를 탈취를 하려고 한다든지 음.
네.
그런 식으로 했을 때 그 물리적인 어떤 그 전자기적인 어떤 그런 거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폐광 어떻습니까? 땅속에 있고 위에 폭탄이 떨어져도 괜찮지 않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발열 관리하고 안전 관련해 가지고 어, 굉장히 그 폐광이 좋은 장소로 주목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폐광의 특징 덕분에 버려질 뻔했다가 또 핫한 기술의 중심지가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버려질 뻔한 공간이 이렇게 변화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한데 해외에 좀 이런 다른 사례가 있을까요?
네네. 어, 많죠. 많은데 뭐 가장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거는 뭐 노르웨이에 있는 레프달 광산을 데이터 센터로 활용하는 사례가 있거든요. 이제 거기도 깊이가 한 이백 미터 정도 되고 음. 광도의 길이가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진짜 거대한 광산인데 이제 거기에다 데이터 센터를 이제 잘 설치를 해놓고 데이터 센터 발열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근데 이 레프달 광산 주변에는 해안가 근처라서 거기서 이제 바닷물을 어느 정도 끓여와서 발열을 시키는 이제 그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 네.
미국에서도 뭐 미국 중부는 사실 토네이도 같은 것도 많이 발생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하에 데이터 센터를 설치를 하면 거기서는 토네이도로부터는 안전해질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어떤 환경적인 변화에 있어서 되게 안정적인 공간이라 해외에서도 굉장히 많이 시도를 하는 것 같고요.
네.
근데 저는 사실은 정선이라는 그 동네가 그 뭔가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사실상 광산이 폐광되면서 많이 죽었어요.
네.
맞아요.
근데 뭔가 데이터 센터라던가 이런 것들이 설치됨으로써 다른 산업적인 측면의 부활 같은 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라도 좀 이런 것들이 장려됐으면 하는 생각도 개인적으로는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동의하는 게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들이 그 이제 동해안에 다 있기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전력 수요를 또 바로 옆에서 이렇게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
네.
음.
가지로 꼭 먹고 알 먹고가 될 수 있는 음, 그런 조건이죠.
어, 맞아요. 예.
그러니까 생각지 못했던 장소들을 우리가 좀 색다르게 활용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프랭크에서는 이런 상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지구 곳곳이 연구소가 될 수 있다면 미래 과학이 태어날 연구소 top 파이브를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사실 폐광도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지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된 것처럼 어디가 또 연구소가 될 수 있을지 모르잖아요.
네.
지금 여기 스튜디오에서 또 뭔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laughs> 모르니까 우리가 한번 어떤 상상해 볼 수 있을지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교수님이 한번 상상해 보신 오 위 어떤 연구소가 있을까요?
아, 오늘의 어떤 오프닝 주제이기도 한데 저는 이제 광산, 유전, 어, 여기를 이제 오 위로 잡았습니다.
네.
광산은 방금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어떤 발열 문제라든지 어, 냉각 문제죠. 냉각을 해결하기 굉장히 용이하고 접근성이 좋아서 우리가 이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초창기에는 많이 활용을 할 것 같은데 가장 쉬우니까 오 위로 꼽았고요.
네.
그와 비슷한 것이 이제, 이제 유전인데요.
네.
예, 그 폐광, 폐유전 비슷하죠, 그죠? 그 기존에 우리가 자원을 개발하고 이제 더 이상 이제 자원이 고갈돼서 사용하지 않는 곳들인데, 이제 폐유전 같은 곳은 왜 중요하냐면, 어, 우리가 지금 지구 온난화 시대에 살고 있고 결국은 탈탄소를 해야 되는데, 어, 이산화탄소 포집 및 지중 저장, 어, 씨씨에스라고 하는데, 지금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인간이 능동적으로 모아서 그걸 재처리를 한다든지 혹은 극단적으로 땅속에 어딘가에 그 묻어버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 올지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네.
이제 씨씨에스에서 가장 이렇게 유력하게 생각하고 있는 곳이 이제 기존의 그 유전이라든지 석유나 가스를 개발했던 곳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현재 개발 중인 곳. 왜 그러냐면 그곳에 이제 땅속에서 가스를 뽑아내고 석유를 뽑아내면 땅속의 압력이 떨어지겠죠. 그 압력을 계속 유지시키기 위해 기본적으로 유전을 개발할 때 안에다 물을 넣어요. 예.
아.
근데 이제 이 물 대신에 액화시킨 이산화탄소를 집어넣는다면 우리가 대기 중에 씨오투를 방출하기 위해 쓰는 석유와 가스를 채취하는 과정에 다시 그걸 갖다 복원을 시키는,
음.
네.
예, 그런 게 가능하겠죠. 예.
음, 광산과 또 유전 얘기해 주셨는데 뭐 실제로 어느 정도는 좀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굉장히 가까운 기술이고 우리가 뭐 했을 때 가장 뭔가 손에 잡힐 것 같은, 예, 그런 걸 좀 꼽아봤어요.
네, 그러니까 좀 가장 가까운 상상인 것 같습니다. 과학드림님의 오 위는요?
아, 저는 이제 장소는 앞에 나온 것처럼 폐광을 꼽긴 했는데 이제 연구 분야가 조금 다르게 잡았는데 에이아이만큼이나 요즘 좀 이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양자 컴퓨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영과 일의 그 중첩 상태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거든요.
비유를 아주 쉽게 들면 이제 동전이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는데 양자 중첩은 이 동전을 팅 하고 돌렸을 때 빙글빙글 도는 그 상황 있잖아요. 이제 그게 양자 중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그 상황이 유지가 돼야만 양자 컴퓨터로 계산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상황이 정말 아주 아주 마이크로초로 짧게 유지가 되는데 이 상황이 깨지면 이제 계산을 못 해요. 근데 아주 아주 깨지기가 쉬워요.
네.
그거를 이제 양자 붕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예를 들면 자동차의 진동, 바람의 진동, 심지어 바닷소리로 인해서도 깨질 수도 있고요.
네.
아주 연약해요. 근데 지하 깊은 곳에서 양자 컴퓨터를 설치해가지고 연구를 한다면 그 외부의 소음으로부터, 소음으로부터 물리적으로 최대한 이렇게 봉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를 연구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곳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함과 동시에 그 지질 활동이 일어나는 곳이면 안 되겠다.
음. 네.
<laughs> 약간 지각 활동이 좀 활발한 곳이면 안 되겠다는 생각도 들긴
아, 네.
네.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 이런 약간 좀 민감한 그런 반응 때문에 민감하게 이제 뭐 무너질 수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이런 기술일수록 앞으로는 어디에 자리를 잡는지가 더 중요해지겠죠?
아, 맞아요. 그래서 연구 장소만 바꿔도 어떤 개발의 효율성이 확 극대화되는 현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장소의 선정이 좀 중요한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네. 네. 네, 그럼 이제 또 어떤 장소들 우리가 만나볼 수 있을지 기대되는데요. 교수님이 꼽으신 사 위 소개해 주시죠.
저는 사 위로 어, 극지를 꼽겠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저는 남극 쪽을 좀 꼽고 싶은데요.
네.
일단 극지라고 하면은 그 환경적 특성이 엄청 춥다. 그리고 빙하, 두 가지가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빙저호
네. 아,
빙저호.
들어보셨어요?
어, 빙저호가 뭐예요?
빙저호?
그 얼음 아래,
맞아요.
어.
그럼 거기에 호수가 있는 거예요? 밑에 뚫어보면?
그게 이제, 네, 맞아요. 그 어떤 식이냐면 남극은 얼음으로 덮여 있잖아요, 대륙이.
네.
그 두께가 뭐 남극점에 가까이 가면 오 킬로미터 이상 막 이렇게 돼요. 지구 내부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기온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아래쪽은 녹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위쪽에 한 몇 킬로미터 두께의 얼음이 있고요. 빙하가 있고 그 밑은 그냥 안에 공간에 물이 차 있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냐면 그 우리 외계 행성이라고 해야 되나?
네.
외계에 있는 천체 중에 어떤 생명이 지금 있을 거라고 추정되고 있는 유력한 것 중에 하나가 그 목성의 위성, 토성의 위성, 위성 중에 이게 얼음으로 덮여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특히나 토성 같은 경우에 엔켈라두스라는 그, 예, 위성이 하나 있는데 껍데기에 이제 얼음으로 덮여 있고 그 밑에 물이 녹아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거기 이제 나사하고 유럽 우주국에서 탐사선을 보냈었는데 이천 년대 초에 거기서 만들어진 분출하는 가스에서 보니까 유기물이 발견이 된 거예요.
네.
오.
예, 그래가지고 생명이 존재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태양계 내 천체 이렇게 했는데, 사실 빙저호 환경이 거기랑 비슷하잖아요.
네. 아. 네.
엔켈라두스에 우리가 내려가지고 연구는 어려운데 빙저호 연구는 할 수 있으니까 약간 지구판 테스트 베드, 엔켈라두스 테스트 베드.
네. 아.
약간 저는 요렇게
아. 과학드림님의 사 위 또 한번 만나볼까요?
아, 네. 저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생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 열대 밀림을 꼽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신약 개발을 하는 장소로 꼽았어요.
그러니까 밀림의 연구소를 설치해서 거기서요.
예, 근데 이제 숲을 파괴하지 않을 정도로 잘 설치해야겠지만, 왜냐면은 우리가 보통 신약 개발하는, 그러니까 의약품?
네. 네.
의약품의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생물 자원으로부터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제 아스피린 같은 경우에는 버드나무 껍질에서 이제 얻어왔고요. 그 말라리아 치료제인 퀴닌 같은 경우에도 신코나 나무라고 그 나무 껍질에서 또 얻어왔거든요. 이제 이런 것처럼 어떤 생물이 가진 독소들을 잘 정제해내서 이제 테스트를 하고, 어, 그걸 의약품으로 만드는 과정이 앞으로도 이제 더 이 헬스케어 산업이 막 성장하면서 필요해지겠죠.
네.
근데 그러면 그 신약 물질들을 찾아내려면 결국에는 우리가 동물들이 있는, 생물들이 있는 곳으로 뛰어들어야 되는데, 신약을 연구하는 본거지가 있어서 이제 극지에서 연구하는 것처럼 한 뭐 일 년이면 일 년 동안 이제 거기서 딱 생활을 하면서 신약을
네. 아.
약간 그 아바타 같은.
연구하는 네, <laughs> 약간 네, 그런 느낌으로 어, 약간 열대 밀림이면 신약 개발하기에 괜찮은 본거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아, 아바타처럼. 음. 좀 보호색이 잘 돼 있어야겠네요.
나 약간 <laughs> 아 근데 약간 이게 그 환경 파괴 문제와도 좀 민감하게 엮여 있을 것 같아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좀 그런 부분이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좀 그렇게 상상을 해봤습니다.
네, 상상이니까요. 이제 뭐 소규모라고 가정을 해보고.
네. <laughs> 네, 네.
네, 지금 벌써 뭐 극지, 밀림까지도 다양하게 나왔는데요. 이제 교수님이 꼽으신 삼 위, 어디가 연구소가 될 수 있을까요?
아까 약간 폐광하고 비슷한 느낌이기도 한데 저는 이제 폐광은 굉장히 얕은 지하인데 저는 지하 심부 연구소
네. 어,
음.
이렇게 좀 꼽아보고 싶거든요.
네.
이게 지하 심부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이 이제 뭐가 있냐면 어, 아무래도 이제 땅 속에 있으니까 외부로부터 뭔가 전자기적인 것, 어떤 방사선, 그죠?
네.
어, 이런 것들이 거의 완벽하게 차단이 되죠. 그리고 안에서 뭔가 일이 나더라도 밖으로 뭔가 나가는 게 차단이 되는데, 이제 실제로 그 우리나라도 기초과학연구원이라는 곳에서 강원도의 지하에다가 어떤 지하연구소를 만들어 놨어요. 일 킬로미터 아래에 예미랩이라고 하는 곳을 만들었는데 암흑물질이라는 걸 연구를 하거든요.
아.
네.
암흑물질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우주를 봤을 때 막 별도 보이고 은하, 뭐 저기 성운 이런 거 보이잖아요.
네.
우리 눈으로 보고 감지할 수 있는 것이 전체 우주가 가지고 있는 질량의 약 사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거의
네.
음.
없, 없는 <laughs> 수준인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우주를 설명을 하려면 뭔가 이 보이는 거 말고 뭔가가 더 있어야지 설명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막연하게 추측하는 게 이 어둠을 구성하고 있는 이것 자체가 물질이고 에너지다. 그래서 그걸 이제 어, 암흑물질, 암흑에너지라고 부르는데 그것이 우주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비행기 안에서 막 작은 소리 들을 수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구 표면은 항상 그 주변 자연방사선이나 태양에서 날아오는 우주방사선 이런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미묘한 것들을 탐지할 수 없다 보니까 그것들이 완벽히 차단되는 지하시설을 만들어 가지고 땅 속에 이제 틀어박혀 가지고 이제 그 거기서 나타나는 암흑물질에 의한 걸로 추정되는 미묘한 신호들을 찾아내는 거죠.
네.
아.
그러면 그 지하 심부연구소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 뭐 한 일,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실제로는 깊겠지만 약간 일, 이 킬로미터? 약간 이 정도면은 괜찮나? 막 뭔가 더 깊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어. 충분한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한 일, 이 킬로미터면 이럴 수도 있는데, 어, 근데 약간 좀 그 과하게 밝으신 것 같은.
네. 네.
<laughs> 그 정도면 그래도 이제, 그리고 인간이 실제로 practical하게 쓸 수 있는 깊이고, 중요한 거는 어쨌든 그 일 킬로미터를 무조건 파내려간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그 어떤 암반을 파고 들어가느냐.
네. 네.
그죠? 주로 이렇게 사람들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게 북한산, 관악산 이런 산을 이루고 있는 화강암이라고 그러죠.
네.
화강암이 굉장히 균질하고 결점이 없기 때문에 그런 암석이 있는 곳을 이렇게 일 킬로미터 들어가서 어, 랩을 만드는 걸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연구를 위해서 또 이제 지질환경 과학과의 중요성이
어.
그렇습니다.
<laughs> 또 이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제가 처음에는 이건 무슨 말을 해야 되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 분야하고 굉장히 관련이 돼 있더라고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한 연구 해주고 계십니다. <laughs> 네, 그럼 과학대리님이 꼽으신 연구소 삼 위는 어딜까요?
저요? 뭐 저는 직접 연구를 하진 않고 있어서 또 흥미 위주의 것을 갖고 왔는데, 아까 유전을 얘기하셨는데 유전에서 이제 석유를 다 캐고 나면은 이제 폐시추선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한 구조물의 골격이 남아있게 되는데 이제 이거를 인공암초로 전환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어요.
네. 네.
산호가 여기에 딱 부착하기도 하고 따개비가 오기도 하고 뭐 그다음 해면동물 이렇게 오고 그다음 그 위에 또 포식자 물고기들이 또 이렇게 모여들고 하면서 여기가 하나의 생태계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연구소는 아니지만 뭔가 환경적인 측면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어떤 시설물들을 이용해 볼 수 있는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한 가지가 있어요.
네.
이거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왜 반대하냐면 이거는 기업들이 환경을 정화시키는 책임을 회피하는 행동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니네가 돈을 벌려고 석유 시추선을 만들었는데 그거를 그냥 바다에 묻는다고?
음.
근데 막 이게 합법적으로 뭔가 쓰레기를 버리는 듯한 느낌을 갖고 있어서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은 반대를 하는데, 또 찬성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그렇게 생태계를 잘 가꿀 수도 있지만 한 가지는 뭐 해류의 수온을 분석하는 어떤 센서들을 부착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깊은 바다에서 뭔가 연구할 수 있는 장비들을 투입해서 그 해역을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하나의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과학자들도 있거든요. 같긴 해요.
그러니까 뭐 약간의 논란은 있을 수 있, 있지만, 네, 뭐 그래도 진짜 되기만 하면 약간 바닷속 연구소가 뭐 실제로 정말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약간 네, 깊이 파고 들어가면 있죠. 그쵸. 네.
벌써 이 위를 만나볼 시간이 됐는데요.
오,
네.
어느 곳이 또 새로운 연구소가 될 수 있을지 교수님의 이 위 어딘가요?
저는 그 해저, 어, 뭐 심해, 예, 바닷속을 저는 이 위로 뽑았습니다. 이 위로 꼽은 이유가 굉장히 여러 가지 방향으로 바다는 활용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공랭식 컴퓨터보다 수냉식 컴퓨터가 음. 성능이 뛰어나듯 물은 높은 열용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를 식히기에 아주 용이한
맞아요.
네.
곳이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유력 후보지 중에 거론되고 있고 실제로 중국이나 미국에서 활용하고 있는 곳이 바다예요. 바다의 데이터 센터 만드는 그런 거거든요. 바로 물로 식혀버리는 거죠. 그죠? 또 보면은 바닷속에는 그냥 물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중앙해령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대서양 한가운데를 따라서 거대한 산맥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지구 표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산 활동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집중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네.
거기 가면 이제 열수 분출공이라는 게 있어요. 예. 거기는 계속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밑에 마그마가 거의 지각 근처까지 올라와 있고 들어간 바닷물이 그 마그마에서 데펴져 가지고 땅속에 있는 광물들을 녹여가지고 분출을 해요.
네.
새까만 어떤 블랙스모커라고 하는데 아마도 거기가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광산일 거예요. 근데 아직 아무도 거기를 어떤 정복하지
아.
네. 그러니까 닿지 못하는 거죠?
못했거든요. 그렇죠. 지금 보면은 우리가 뭐 어떤 자원, 안보 어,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뭐 희토류부터 해가지고 온갖 금속류들. 그런데 아마 지금 우리가 지구 표면에서 찾을 수 있는 것보다 수백, 수천 배가 아마 그 아마 중앙 해령에 집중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저는 이 해저 환경, 심해 환경, 아직까지 우리가 기술적으로 극복을 못하고 있지만 꼭 앞으로 극복하고 어, 활용을 해야 하는 환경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닿지 못했지만 무엇이 있을지 무궁무진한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과학드림님의 이 위는요?
저, 저는 극지를 꼽았는데 최근에 이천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남극에 중성미자를 관측하는 관측소가 건설이 됐어요. 그러니까 중성미자라는 게 뭐냐면 이제 우리 우주를 이루는 기본 입자 중에 하나인데 열두 개 입자 중에 하나인데 질량이 거의 영에 가까워요. 영에 가깝고 영은 아니에요.
영은 아니.
근데 영에 거의 가까운데 지금도 우리 몸을 일 초에 막 백조 개의 중성 입자가 지금도 음. 뚫고 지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의 무엇과도 상호작용하지 않고 그냥 지구를 관통하는 입자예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남극에서 그 중성미자 센서를 다 설치를 해가지고 얘네들을 한번 관측해 보겠다. 그래서 중성미자를 관측하면 뭐 우주의 기원이라든지 아니면 은하가 형성될 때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됐고 오는 방향까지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불순물이 적고 또 외부로부터 잘 단절되어 있고 이제 그런 환경에 이런 센서들을 설치해서 우주를 연구하려고.
이제 저희 이 위까지 만나봤는데요. 드디어 일 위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만약 지구 곳곳이 연구소가 된다면 미래 과학이 태어날 연구소 탑 파이브 중에 이제 드디어 일 위를 만나볼 텐데요. 교수님께서 꼽으신 대망의 일 위는 어딘가요?
저는 우주로 했습니다. 그 이, 그쵸.
네, 지구 밖이 나왔네요. 네.
화성, 화성 갈 거니까.
네.
<laughs> 그죠?
<laughs> 네.
그죠. 이제 뭐 이제 우주 시대가 곧 도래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 일단 우주 공간이라는 곳은 이제 특성이 일단 무중력, 그죠.
네.
진공, 그리고 이제 땅 주인이 없다. 무한정으로 큰 공간을 그냥 마음대로 쓸 수 있다.
네.
지구로부터 엄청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떻게 보면 하늘에서 지구로 뭔가 다이렉트로 뭔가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만들어져 있는 곳이죠.
네.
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도 지하에 만드는 거를 넘어서서 바닷속에 그리고 우주 공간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거 이미 그 구글에서 어느 정도 시작을 했거든요.
음, 네.
데이터 센터를 소형을 해가지고 지금 위성을 발사하는 실험을 이미 시작을 했고, 뭐 물론 우주가 문제는 있습니다.
네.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우주에는 어마어마한 노이즈 있습니다. 우주선이라고 하는, 예, 그, 그 방사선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를 어떤 교란시키거나 어떤 굉장히 정밀 장비를 파괴하거나 그런 걸 할 수는 있지만, 그런 것들을 만약에 극복을 한다면 우주는 기본적으로 초저온이잖아요.
네.
예, 초저온이라서 냉각 걱정을 일단은 안 해도 되고, 태양광 같은 거로 에너지만 잘 할 수 있다 그러면 우주만큼 자유로운 곳이 있을까?
음.
부지 걱정 없고 뭔가 물리적 파괴 걱정도 적고 어, 바로바로 위에서 그냥 교신 가능하고, 네, 그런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제 일 위로 우주 공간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과학드림님의 일 위는 어딘가요?
네. 겹칩니다. 저도 우주긴 우주인데요.
아, 우주인가요? 네.
그, 네. 근데 저는 달의 뒷면을 생각하긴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 지구에서는 달의 뒷면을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달의 자전주기랑 공전주기가 똑같아서 이제 지구가 돌면서 이 뒷면을 안 보여준 채로 이제 지구를 계속 돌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시도를 하고 있냐면 실제로 나사였나요? 루시나이트 프로젝트라고 해서 달의 뒷면으로 전파망원경 재료들을 보내가지고 거기다 달의 뒷면에 전파망원경을 설치하려고 해요.
네.
근데 우주에서는 수많은 신호들이 이제 오는데 그 중에 뭐 전파가 있겠죠? 근데 지구에서 이제 망원경을 설치해서 전파를 관측하려고 하니까 우리가 이런 방송 스튜디오나 이런 데서 발생시키는 전파들이 엄청 많잖아요. 이게 이것도 다 잡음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안 보, 이게 섞이는 거죠. 잡음들이 지구에서 관측하려고 하니까.
네.
아, 그래?
음.
그러면은 지구를 떠나야겠다라고 해서 그럼 우주 공간 중에서 어디가 괜찮을까 했을 때 달의 뒷면에 설치를 하게 되면 어, 지구에서 쏟아지는 전파 자체를 달 자체가 막아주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구에서 쏟아지는 전파로부터 완전히 차단된 공간 안에서 진짜 우주의 생생한 그 전파만을 받겠다라고 해서 이제 그런 프로젝트가 실제로 시작이 되고 있고, 아까 우주 공간이 굉장히 극저온이라고 했잖아요.
음.
근데 아까 제가 양자 컴퓨터 말씀드릴 때 얘기 안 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양자 중첩이 유지되는 조건 중에 하나가 극저온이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양자 컴퓨터를 연구하기에도 좋은 장소가 우주 공간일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이렇게 해서 두 분 다 우연히도 일 위를 다 지구 바깥 공간을 꼽아주셨는데요. 이제 두 분과 함께 또 어떤 곳이 연구소가 될 수 있을지 상상해 봤습니다. 오늘 두 분 어떠셨나요? 먼저 교수님.
어, 저는 사실 처음 이 질문을 받아봤을 때, 아, 제가 이런 거에 답을 해도 되나?
네.
보다 보니까 이게 어떤 한 분야의 사람이 뭔가 대답을 하기는 또 어려운 거고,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머리를 맞대고 같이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게 굉장히 소-, 중요하다.
음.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아, 네. 저도 지금 약간 머리를 맞대고 여러 사람의 의견을 나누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제가 좀 이 자료를 조사하면서 느꼈던 게, 우리 동네에 안 좋은 시설물이 설치가 되면 모두가 반대를 하잖아요.
네.
네.
특히 데이터 센터도 그렇거든요.
네.
어, 버려진 공간을 잘 이용하는 그런 연구들이 활성화가 돼서 어떤 사람들의 사회적 비판의 시선으로부터 좀 자유롭게 과학 연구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네, 저도 오늘 두 분 덕분에 좀 지구 곳곳을 <laughs> 여행한 기분도 들고 미래 과학을 좀 더 현실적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어떤 곳이 연구소가 될지, 뭐 이 행성, 우주 전체가 또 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보면서 이제 오늘 이프랭크 여기서 마칠 텐데요. 다음에는 또 어떤 상상을 과학으로 풀어볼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